네, 저희 감독님부터 인사 부탁드릴게요.
예, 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6시간 후 너는 죽는다를 연출한 이윤석입니다. 네, 매번 우아 소리가 나오는 거 보니까 뭐.
안녕하세요. 준우 역할을 맡은 정재현입니다. 네, 정말 개봉을 앞두고 이렇게 첫 또 작품을 이렇게 무대 인사를 하고 있는데 정말 이렇게 많은 응원과 사랑을 받으면서 이 시작을 함께하고 있어서 너무 의미가 있고 정말 감사드린다는 얘기 꼭 하고 싶고요. 또 이렇게 감독님과 우리 배우 누나와 함께 이렇게 열심히 정윤과 함께 열심히 이렇게 또 촬영을 한 만큼 정말 계속해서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정말 이렇게 꽉 채워줘서 너무 고마워요, 여러분.
네, 감사합니다. 저희 마지막으로 재현 배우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저는 A열 1번
A열 1번! 네, 축하드립니다. 아이고, 저희 갈까요, 말까요?
저는 우리가 또 공통적으로 H가 들어가잖아요. 이제 집중. H가 들어가니까 H.
저희 떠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인사! <laughs> 네, 그럼 감독님부터 인사 부탁드릴게요.
예, 안녕하세요. 6시간 후 너는 죽는다를 연출한 이윤석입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laughs>
역할을 맡은 정재현입니다. 네, 정말 이렇게 정말 많은 사랑과 응원으로 제 또 첫 스크린 작품을 응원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아까 이제 누나 얘기에 조금 덧붙이자면 사실 이제 작품 촬영 끝날 때쯤 이제 어떤 여정을 엄청 다녀요. 근데 여정 끝에 가서 보니까 뭔가 이렇게 그냥 지켜보는 것만으로도 위로가 될 수도 있겠다 싶은 생각을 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도 영화를 보시고 나서 물론 추리하는 재미도 있었으면 좋겠지만 또 작게나마 위로가 되는 작품이기도 했으면 좋겠는 그런 마음이니까요. 마지막까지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리고 또 이 감사한 마음을 담아서 이벤트를 준비했는데요.
네, 여러분
연출한 이윤석입니다.
뭐 이렇게 매번 꺾어.
네, 안녕하세요. 준우 역할을 맡은 정재현입니다. 네, 정말 많은 응원과 사랑 너무 감사드리고요. 또 이 저와 또 주연 누나의 그런 연기에 또 빠지실 수도 있지만 또 보고 났을 때 감독님의 또 이 연출에 또 빠지실 수도 있으니까 이렇게 주의 깊게 하나하나 이렇게 추리도 하면서 또 끝나고 났을 때 어떤 메시지 같은 것도 있으니까요. 또 그런 것도 한번 생각해 보면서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정말 다시 한번 와주셔서 너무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I열에 13번.
I열 13번 일어나주세요. 자리에서. 네, 축하드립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끝인사 부탁드릴게요.
아, 네. 주연 언니랑 재현이는 돌아가 볼게요. <laughs> 영화 재밌게 보시고요. 돌아가실 때 안전히 귀가하십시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